안녕하십니까, 헬린탈출입니다. 네, 이제 저는 중국 아시아 챔피언십을 나가기 위해서 김해공항으로 왔고, 지금 김신디와 이제 상주 형님을 찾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안 보이노. 일단 찾고 있을게요. 오, 씨, 무슨 가방이 있노? 민폐 아닙니까 이거? <laughs> 너무 민폐 아닙니까? <laughs> 너무 민폐가. 와.
어, 프로필인데.
오.
더블 바이스. 아, 맛있더라. 뜨겁다, 뜨겁다. 아, 네. 졸라 뜨겁지. 안 된다. 야, 이마에 국물 들어가 있다.
육즙이 중간은 이제 다 생략하고 이제 마트 구경 왔어요. 네, 영상을 중간중간 찍질 못해서 죄송하지만은 일단 그 딤섬 먹다가 육즙 입안에서 터져갖고 지금 입천장 다 찢어져가지고 시급했습니다. 마트 구경 좀 할게요. 따라라따땀 따라라라라람. 네, 지금 저 혼자 있는데 아씨 욕조도 있고 좋네요. 네, 씨 진짜 욕조도 있습니다. 네, 욕조 있고 요거는 건들면 안 될 곳 100% 아니네. 일단 짐을 좀 풀게요. 여기 이제 제가 혼자 자는데 혼자 자는 거, 씨, 뭐 이렇게 뿌였노? 카메라 안 닦아가지고 일단 좀 휴식을 취하고 뭐 운동을 조금 가든지 뭐 하도록 할게요. 일단 좀 쉬자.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다. 일단 좀 잠시만요. 와! 와! 이제 경기 한 30분 전입니다. 님 어떻습니까 지금? 얼굴 너무 근접샷인데 지금.
18분 대 충분히 들어와서 top 3 안에
예. top 3 안에 드는 게 목표. 오케이. 이상준님 절로 멀리 갔네. 오케이. 다녀오겠습니다.
以及我们的14道王凤茂。
On those rings. To 60-minute Ultra X event is a lot of work, as you can see.
好的，运动员完成比赛。
15 more seconds remain.
오.
Every rep counts, guys. Close out finishing up in lane number 3. Our scores are correct. And then please get your belongings, make your way back down to the warm.
우리 그때는 비싸가지고.
우와!
완전 존맛.
우리가 술
사진 잠깐.
Holiday 아니야? 아, 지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내 스타일이야.
이번에 초에
한 대여섯 시간 안 걸려요?
맞아요. 그거 한 5시간 정도 걸려요.
아, 지금 갔다 온 게 아니고.
몽골 왜 하셔요?
여행. 9박 10일 동안 그 별.
아.
카자흐스탄, 러시아.
몽골이 한 5월쯤 가야 여행하기 좋지 않아요? 4, 5월?
아, 그쯤에 겨울 오기 전에 갔어요. 공항 근처에 숙소 진짜 싸던데 2만 원 하던데.
아, 뭐 그렇다 하대.
근데 뭐 사실 셋이서 택시 타고 다니면 뭐
그래.
그 돈이나 그 돈이나 똑같아요.
셔틀이
<laughs> 진짜. 우와.
맛있다. 맛있다.